반갑습니다, 동료 뽕쟁 여러분. 오늘도 근면성실하게 현승보다 더 열심히 약을 다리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의 이 티어 뽕 메탄파, 아니 보석 캔디 최고의 조합을 보여드리려 합니다. 그런데 HuhRoot 이 개야 왜 시금치가 아니라 보석 캔디부터 보여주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제 캐릭터가 누군지 아시는 분들은 그 이유를 아실 겁니다.
Say my name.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혼합 첨가물이 없는 보석 캔디는 개당 칠십 원이죠. 그러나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첨가물을 이리 섞고 저리 섞으면 개당 최소 두 배에서 네 배 가까이 이를 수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자 하는 두 가지 조합은 각각 이백삼 원, 이백칠십칠 원짜리 조합입니다. 참고로 재료 조합 순서를 바꿔본 실험 결과 제가 알려드린 순서대로 조합을 차근차근 이뤄내야 같은 가격과 섭취 효과가 발생합니다. 지금 바로 이백삼 원짜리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 사탕을 외눈박이 귀신이라고 부릅니다. 왜냐고요? 이따 보여드리죠. 재료는 가솔린, 콜라, 배터리, 메가빈 이렇게 네 가지이며 개당 재료는 모두 합해 이십이 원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그 중간 과정은 모두 생략해 빠르게 스킵해드리겠습니다.
약을 먹으면 약을 먹으면 꿀꺽 불끈불끈 불끈불끈 힘이 생겨요.
Yeah, boy.
약을 먹으면 약을 먹으면 꿀꺽 놀이터 놀이터 놀러 간대요.
이렇게 완성된 외눈박이 귀신. 이 제품의 특징으로는 좀비화, 외눈화, 안광, 그리고 안개화가 달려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판매를 하기에 앞서 소중한 고객분들을 위해 제가 기미상궁이 되는 것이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Take it, it's okay, just take it. I don't care if you break it. This story doesn't work, no, fake it. Fake it till you make it. Can't you see I'm breaking? This story doesn't work anymore. I see your eyes and I see your mind. It's a clever mistake that I made today. I see your eyes, but it isn't shine. Wanna take your time to be alright.
네, 이렇게 보니까 마스터이 같기도 하네요. 두 번째 조합 이백칠십칠 원짜리도 알아보도록 하죠. 전 이 보석 캔디는 어? 나 저 사람 알아! 라고 작명했습니다. 왜냐고요? 곧 알게 되실 겁니다. 재료는 발정제, 배터리, 말초갱, 고추, 구강청결제, 비아그라, 파라세타몰, 그리고 모터오일이며 개당 재료는 도합 오십 원입니다. 비싼 만큼 앞에 소개해드린 이백삼 원짜리보다는 재료 비용도 크고 가짓수도 더 많죠. 그리고 재료가 모두 수상하리만치 정력과 관련 있어 보입니다. 이번에도 중간 과정은 빠르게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을 먹으면 약을 먹으면 꿀꺽 불끈불끈 불끈불끈 힘이 생겨요. 으쌰. 약을 먹으면 약을 먹으면 꿀꺽 놀이터 놀이터 놀러 간대요.
자, 여러분, 대망의 나 저 사람 알아! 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으로는 운동신경 향상, 안광, 말상, 매콤함, 대머리와 짜릿함, 은신 향상, 그리고 미끌거림이 있죠. 얼른 이 제품을 테스트해보고 싶군요. <laughs>
근데 같이 써볼 상대가 없.
네, 딴 건 모르겠고 캡사이신 좀 섭취했다고 뚝배기에서 불이 나는 거 보니 맵찔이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두 가지 고가의 영업비밀 보석 캔디 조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최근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코케, 아니 맛돌이 베이킹 파우더 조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